장 우리 어저께 이어서 사십칠 절로 우리 오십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로 오늘은 오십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한번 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칠 절로 오십 절 한 목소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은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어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 천국에 대한 말씀 또한 지옥에 대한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하시는 이유가 있음을 오늘 이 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무엇인가를 돌이켜 봤을 때에 예수 믿는다는 것은 내 인생의 주인 되었던 나의 삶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내, 나의 인생에, 오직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모습인 것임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죠. 아멘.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그래서 어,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우리가 듣고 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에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셨으니 주인 되신 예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따라가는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삶인 것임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천국은 이런 것이다, 혹은 지옥은 이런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실 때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이 땅에, 이 바다에 그물을 치고 각종 고기를 모으는 것 같다. 우리가 어저께 보았던 것처럼 각종 고기를 모으는 것인데 각종 고기를 모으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요, 그것을 각종 고기가 이 그물 안에 모이면 어떻게 해요? 그것을 끄집어내요. 무트로 끄집어내요. 어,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은 또 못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못된 것은 밖에 넣어버린다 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천국에 대한 또한 지옥에 대한 이 땅에 그물이 쳐져 있는 시간들은 한정되어 있고 그것을 끌어올리는 하나님의 때의 시간들이 분명하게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팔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팔 절 시작. 사십팔 절 시작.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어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아멘. 어부가 그물을 끌어올리는 시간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런 패턴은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과 지옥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패턴은 이 예수님께서 이 비유로 하시는 패턴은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서 추수 때가 되면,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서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다가 그물 속에서 각종 물고기들이 함께 있다가 때가 되어서 건져내는 것처럼 추수 때가 되면 밭에 알곡도 있고 가라지도 있지만 그 하나님의 때가 되면 알곡은 모아 곳가락에 드리고 가라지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는 것처럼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그물 안에 각종 물고기가 모았는데에 그것을 무트로 끌어올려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밖에 버려지는 그런 이야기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심판 때에 심판주로 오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심판주로 오셔서 심판주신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밖에 버리는 그런 일들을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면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그 일은 반드시 약속대로 이루어질 것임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요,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그냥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맞아요. 이렇게 살다가 끝나는 인생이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이 땅에 산 모습 그대로를 모두가 심판받을 거예요. 즉 구원받는 자는 구원의 심판으로, 할렐루야.
구원받을 자는 구원의 심판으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알곡은 곡간에 담는 것처럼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인생은 모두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데 구원받을 자는 구원의 심판으로, 혹은 구원받지 못하는 자는 구원받지 못하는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확정적인 말씀을 한 번 더 해주시죠. 우리 사십구 절, 오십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보십시다. 이렇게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비유하시고 사십구 절, 오십 절 쾅쾅쾅 못 박으세요. 우리 한번 사십구 절, 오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세상 끝에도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 인생이 개인적으로 이 땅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두렵고 떨리고 때로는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 말씀대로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 생 끝날 이 세상 끝에 심판의 때에 의인 중에서 악인을 골라내신다. 의인 중에서 악인을 골라내신다. 골라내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지, 우리는 누가 예수님을 그렇게 못 믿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골라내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심판주이신 하나님은 그때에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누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지 그렇지 못한 사람인지를 이미 알고 계시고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그런 하나님인 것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지 믿는 척 하는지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삶의 열매로 예수님께서는 하신다라고, 우리의 열매를 통해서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부정하고 죽음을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죽음은 나에게 찾아오는 현실임을, 죽음은 나에게 찾아오는 현실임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clears throat> 누님 두 분이 계셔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귀국해서 이제 누님하고 떨어져서 살지만 이제 가끔 이렇게 월요일마다 누님을 이제 만나 뵈는데, 큰 누님이 이제 한국에 귀국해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기는, 자기는 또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하면서 어저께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우리들은 언제 무슨 일이 어떻게 생길지 모르니 무엇이 어디에 있고 저거는 저기에 있고 이것은 여기에 있고 이거 이거 저것들 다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가끔 요즘 들어 부쩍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면 가슴이 그냥 철렁철렁 이렇게 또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혜로운 사람은 이 죽음을 인정하고 사는 것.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죽음을 인정하고 또 죽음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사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신앙의 모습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모두가 죽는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준비하는 삶, 나의 젊음도 혹은 나의 인생도 재주도 지식도 재물도 자녀도 명예도 건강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제든지 거두오시면 거둬가는 것이 이 땅의 모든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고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과연 십 년 이후에, 아니 더 길게 이십 년 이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있을까요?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이후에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개인적인 종말의 때와 예수님 다시 오시는 역사적인 분명한 종말의 때가 이 땅에 반드시 있을 텐데, 그러나 하나님은요, 예수님을 잘 믿는 자들은 천국 잔치, 할렐루야, 천국 잔치에 우리가 모두가 들어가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대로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지만 오늘 본문은요, 못된 고기는 밖에 버려두고 가라지는 풀무불에 던지는 것처럼 중간지대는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은, 못된 것은 밖에 버려지는 것처럼 중간지대는 없어요. 어정쩡한 것은 없다라고 성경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지금은요, 영적으로 자다가 깰 때인 줄 믿습니다. 지금은 영적으로도 자다가 깰 때이고 우리의 늘어진 손을, 힘없이 늘어진 손을 세워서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지금의 이 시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모든 제자들에게 이 얘기를 동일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어부가 바다의 그물을 치는데요, 좋은 물고기만 이 어망 속으로, 그물 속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라 사십팔 절에 보면 각종 물고기들이 그 그물 속으로 들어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물 안으로 각종 물고기들이 들어오는 것이죠. 예수님의 몸된 교회, 이 지상교회는요, 늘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완벽할 수가 없어요. 이 땅의 교회, 이 땅의 교회, 교회는 교회 문을 열어놓고 각종 사람이 들어오는데 좋은 사람만 들어올 수가 없다. 오직 천상교회, 하느님 나라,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곳만 완벽한 곳이고, 이 땅의 교회는 모두가 연약하고 죄인들만 모이기 때문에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다양한 물고기들이 모이기 마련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허무가 실수가 늘 이 땅에서는, 이 교회 안에서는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성숙한 사람이 있고 교회 안에 부족한 사람이, 다양한 사람이 있어요. 교회 다니면서 술, 담배를 못 끊는 분도 있을 것이고, 교회를 다니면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전 교회를 다니지만 목사님 고스톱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고스톱을 못 끊는 분도 계실 것이고, 그런 분들은 교회 다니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교회 나와야 되고, 그럴수록 예수님 붙들어야 되고, 그럴수록 십자가를 붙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서 합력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를 이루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물 안에 다양한 고기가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의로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는 것, 이것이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가 해야 할 역할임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 때문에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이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그물 안에 있는 고기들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손해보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요, 날마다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때문에 날마다 넘치는 은혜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임을 이 그물 안에 다양한 고기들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물 안에 누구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손해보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그물 안에 계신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승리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대는 각종 복음의 그물을 쳐놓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시간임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영적으로 자다가 깰 때임을 기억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좋은 고기야 못된 고기를 나누어서 분리할 때가 가까이 왔음을 기억하시고 늘어진 우리의 손, 또 게을렀던 우리의 마음, 영적으로 탈진된 우리의 심령들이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다시 오셔서 이제 무트로 그물을 끌어올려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밖에 버려지는 것이다. 사십구 절 오십 절 이와 같이 천국은 이와 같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의인 중에 악인들을 골라낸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을 잘 믿는 하나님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성령 충만하여서 우리 몸된 교회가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만을 사랑하며 우리 성도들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만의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의 늘어진 손을 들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손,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